수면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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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아프리카 분들, 진호입니다!
<laughs>
아, 뭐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진짜 형 좀, 아, 너무 노세, 형, 제 이래서 같이 하기 싫은 거예요.
네. 아, 레전드 왜요?
아니, 뭐, 아, 왜 그래요, 진짜 좀.
네.
오프닝 칠 때는, 아니, 오프닝 칠 때는 좀 자신있게, 네, 안녕하세요!
괜히 맨날 그래.
천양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아니, 그게 아니라 너 거니까 네가 이렇게 오프닝을 예술 있게 하는 거지.
아, 그래요?
음.
자, 오늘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그, 포켓몬 럭키블럭 안 하고, 예, 지금 천양형이 들고 있는 나선형 럭키블럭, 이거 해보셨죠, 옛날에?
아니요?
와, 진짜 멘트 한 개도 안 치고 그냥 바로 가는 거 봐.
왜요?
진짜 야, 여기 스폰 포인트 하세요.
네.
자, 됐고. 오늘은 나선형 럭키블럭으로 한번 진행해보겠습니다. 천양님이랑 원래 안 하려 했는데, 그 자꾸 이기겠다고 계속 그러셔가지고, 예, 한번 합시다.
네. 아, 원래 저랑 하려고 그랬잖아요.
아, 하여튼, 이거 맵 새로 만들었거든요, 천양님?
나 그죠?
이제 이거 안 튕기고 잘 되니까, 자, 갑시다.
네. 32개로 줄었네요?
원래 32개인데요?
어.
네.
원래 32개였지?
네.
아, 거기다가 베리 3개, 언 3개였나?
네, 근데 이거는, 저 뭐야?
저거 니 아니야?
저 보스야?
야,
와, 어?
너 가만히 서 있어봐.
왜?
거기 밑에 색깔이랑 같은데?
아, 저 천양님.
<laughs> 뭐야? 왜요?
이거 전체 인형 갑니다. 정신 차리세요.
아, 야, 이거 전체 이용간데 왜 뭐가요?
예. 정신 차리세요!
아, 예, 알겠어, 알겠어.
자, 갑시다. 아, 또 나선형 럭키블럭 오래간만에. 오, 씨야.
오, 쉣.
뭐야? 뭐야?
아, 금방다.
아니, 형, 이상한 거 좀 소환하지 마, 진짜. 왜 그래?
그거 니가 깐 거에서 나온 거야.
맞았어.
운이 안 좋아? 아, 이거.
운이 안 좋아. 우와! 빈진이의 럭키말! 우와!
야, 럭키말은 뭐가 좋아?
이 자식이. 딱 이렇게 간지나게. 이 형은 PVP도 너무 못해서, 인정하시죠? 그 369님한테 또 졌잖아요, PVP.
이겼어, 이겼어. 저번에 이겼어.
이겼어요? 자, 갑시다. 오, 이게 확실히 좀 좋다. 아, 운은 이제 럭키 배틀을 할 때는 예, 운을 봐드릴 수 없습니다.
어, 뭐야? 오.
나이스 안장.
뭐야?
야, 오늘은 좀 잘 떠야 된다, 우리. 그래야지 배틀하니까.
아,
아, 뭐야. 오, 나이스. 오, 뭐야.
어?
뭐야.
내가 뭐 던졌는데, 이거?
너 실명 걸렸는데? 나이스 신호기? 아, 내 거야. 아, 건들지 마. 나이스. 그 신호기 게이드.
야. 오케이.
갑시다. 나 앞에 안 보여.
오.
뭐야? 얘네 뭐야?
엔더다. 엔더다. 어?
슬렌더맨이래.
어, 야, 코인이 안 나왔어.
오!
꺼!
오!
야, 빨리 꺼! 꺼!
<laughs> 왜 개우, 아, 나 슬렌더맨 너무 싫어. 코인이요?
어.
형이 몸이 들어가. 아, 진짜 수준 진짜 미달이다.
예. 나 갈게! 어? 살았다. 어? 아.
제가?
아, 떨어져 죽었다.
오케이. 아, 뭐지? 운은, 예, 봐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요, 좀 봐주세요.
아, 그럴까요?
예.
네, 진호님 운 보겠습니다. 흑!
렉이 of lag이네요.
아, 내용 한번 해보세요.
어?
와, 천양이 대단하세요, 아주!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왜, 빨리 꺼줘, 꺼줘.
어? 뭐?
꺼줘, 꺼줘. 저거 꺼, 아, 꺼달라고 했지, 저거.
아, 저거 꺼지라고? 됐습니다. 천양님, 수준 나오시네요?
예? 예.
수준 미달이세요, 항상.
예.
네. 뭐야.
지금의 수준이에요, 그게.
아, 그래요?
똥 따라다니네.
아!
아, 징역어인이다.
좋아서 23개.
오! 야, 안 나오는데?
잘해.
야, 이거 내가 잘하면은 좋게 나오냐?
오, 클라스! 클라스! 나이스! 이거 보세요. 저 바로 나오던데요, 천양님?
아, 씨.
천양님 수준 나왔거든요. 됐어.
뭐 나왔?
오! 우와! 이게 이제 가면은, 뭐야? 뭐? 아, 저 왜 죽이세요?
밥이.
진짜 뭐 사이코패스세요?
야, 오, 야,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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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엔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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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
불쌍해. 고양이 머리에 터진다.
뭐가 터져?
Creeper 머리에 고양이 있는데 고양이 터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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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린 밥 좀 어떻게 해봐. 개 쫓아와.
<laughs> 잠시만요. 잠깐. 야, 뭐야.
야, 야, 밥 좀 어떻게 해봐.
<laughs>
<laughs> 개 쫓아와. 저 다리 속도 봐.
개빠르네.
아,
네, 꺼드릴게요. 아, 형!
응?
나 이거 처음 봐.
뭐,
<laughs> 양털 위에 다이아 있어.
응. 예?
<laughs> 일로 와봐. 양 머리 위에 다이아 있어.
어, 그러네?
이거 처음 봤어.
어, 그러네? 아, 내 건데.
뭐야. 어떻게 했어? 아, 뭐 하세요?
야, 그냥 각조, 아, 스킬.
좋았어. 우와! 대박이다! 제 거야. 건들지 마세요, 진짜. Nice monster.
아!
Nice monster!
야! 어!
안 되죠?
아!
와! 아, 이게 뭐야. 뭐 이상한 걸 사니, 형, 자꾸.
몰라, 뭐, 근데 유독 이상해, 이게 모드가.
이상한 BGM 나와. 오케이.
응.
오, nice. Lucky Block 4개 더 나왔고요. 아, 근데 이건 안 까겠습니다, 그냥. 지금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와, 이 형 또 너무 못한다, 진짜.
아, 하나 바로 날렸다.
와, 뭐야, 이거? 드래곤알. 축하해요. 뭐야. 와, 형 드래곤알 나왔네? 쓸모없죠, 여기서.
안 나오는데?
나이스. 와, 다이아 개 많이 나와. 아, 좋았어요.
어, 난 안 나오는데. 그래서 이거 얘가 조작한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아니, 아니요.
조작했어요.
아니에요.
했다니까요.
형!
네.
형, 저기서 이거 나왔네. 아보카도 나왔네. 나이스 찌노기.
오케이.
뭐 하세요?
<laughs> 좋았어? 오! 오! 아, 킬 한번 쳐야겠다. 킬 쳐서, 오케이. 됐네요. 이거 몇 개 남았어? 나 14개 남았어. 형 뭐해?
오케이, 7개.
몇 개? 7개 벌써?
응.
오케이.
이번에
아, 게이들 또 다이아죠?
망했다.
우와, 저 슬라임 뭐냐?
아, 야, 너는 진짜 운 너무 좋다.
나는 이제 그래서 럭키 진호잖아, 별명이 항상. 인정하시죠? 저 펜던트도 다 럭키 블럭이잖아요.
아, 진짜.
네. 13개. 오.
어?
아, 또 나왔어. 아, 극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극혐! 극혐! 아, 극혐! 아. 이거 뭘 럭키 블럭이야? 오! 오, 100%짜리 럭키블럭.
아, 저는 하나도 안 나왔네요. 예.
네, 수고하셨어요. 오늘 또 지시겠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와, 인스턴트 텐트. 이거, 뭐야. 형님 뭐 하셨어요?
나 아무것도.
자. 우와!
와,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지?
와, 럭키블럭 텐트 나왔어. 오, 대박.
텐트? 야, 너 몇 개 남았어?
12개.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왜 이렇게 빨리 까요, 천양님? 저 멘트 하나도 안 쳐, 진짜.
뭐가요?
멘트 한 개도 안 치고 그냥 조용히, 왜 조용히 그냥 혼자 까고 오세요.
괜히 씹이야. <coughs> 뭐가요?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잠시만. 아, 알겠어. 알겠어. 나 만수르니까 다이아로.
어?
네, 일단은 뭐 이거 바꿀 수 있으니까.
뭐 나왔냐, 니?
TNT랑 그런 거. 네, TNT 바꿀 수 있으니까. 자, 빨리 까겠습니다.
아, 얘가 노래 나오는구나. 아우, 야.
저 극혐이다.
아.
됐고, 아! 아, 뭐하냐? 타임 세트 좀 또 타임 세트. 자, 5개. 아, 천양님 때문에 신호기 깔았잖아요. 저 되는 게 없어요, 항상.
야, 이거 안 되는데?
뭐야. 아, 타임 세트 0 쳐야죠.
아, 맞다.
자.
<gasps> 뭐야, 이거는?
와, 진짜 극혐이다, 진짜.
와, 와, 운 제대로. 와, 야, 대박이다, 야.
와! 와! 이 럭키블럭 신기하지, 좀?
아니?
안 신기해?
응.
다음에 더 신기한 거 되는데 그냥 하지 맙시다, 그냥.
아, 아니, 매번 보세요.
자.
아, 그래, 맞다, 진호님.
네.
저, 거기서 저도 연락 왔어요.
어디요?
금빛이.
진짜요?
예.
갑시다. 아, 나 하지 마요, 그냥. 아, 알아서 하세요.
안 해.
자, 됐고, 근데 갑자기 그런 얘기 왜 하세요? 자, 전 다 깠습니다.
갑자기 나와서.
자, 다 깠고, 이제 교환 갑시다. 아, 네, 쓰레기통을 안 만들었구나. 제 즉석에서 쓰레기통 만들겠습니다.
아, 좀 해요. 너무 나태, 진짜.
뭔 소리세요? 제가 이거 이제 맵도 바꿨어요, 혼자서. 자, 다 깎고.
그러면은, 여기 왼쪽에서부터 이제 포켓몬 뽑으면 되나요?
아, 좀 이렇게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좀 진행 좀 합시다. 자꾸 그런 식으로 진행하지 마세요.
아, 계속 보면, 누가 보면은 진행을 내가 방해하는 건 줄 알겠어요.
예, 방해하고 계세요, 지금.
뭘 방해했는데, 내가.
예?
왜?
오, 오늘 이걸로 해야지, 컨셉. Creeper 갖다 버리고. 형 진짜 한 개도 안 떴어?
럭키블럭 하나 있다, 지금. 하나 놔뒀어.
와, 나 64세트 2개 있다. 아, 한 세트 있다. 게이드.
뭐지 이건? 아, 텐트.
저 안장 좀 바꿔야지. 저, 그치?
아, 망했다.
와, 에메랄드 10개 아, 김어띠! 아니, TNT로도 바꿀 수 있는데? 충분히. 자, 됐고, 신호기로, 일반 교환권 하나 사고요. 형, 신호기
TNT로 바꿀 수 있다는 게 뭔 소리야?
TNT로 에메랄드 하나 두 개 바꿀 수 있어요.
어디서요?
에메랄드 10개. 여기 에메랄드 상점에서요.
나 근데 TNT도 안 나왔어.
와, 진짜 레전드다, 형, 오늘.
건초도 응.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그냥?
아무것도 안 나왔어.
와, 그럼 저 천양님.
네. 이거 신호기.
너무 수준 미달이에요, 진짜.
네 얼굴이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지금 신호기가 일반 교환권 하나 되는데요?
아, 예, 수고하셨어요.
아, 예, 망했네요.
자, 일단은, 뭐, 천양님 먼저 오늘 그럼 포켓몬 뽑으세요.
토끼 죽여. 어?
와.
네네네.
예, 갑시다.
왼쪽부터예요?
예. 천양띠! 뭐 나왔어요?
비밀이에요.
아, 예. 그거 뭐하러 비밀이에요.
<laughs> 아, 모부기 나왔어요. 모부기. 모부기 그 다음에 고라파덕.
오. 예.
뭐야, 잠깐만. 고라파덕.
됐고.
그 다음에 둔타.
오. 둔타 괜찮지?
뭐.
둔타 지진 배우잖아요.
알았어요. 그 다음에 뿔카노.
오, 좋은 거만 뜨네.
프로텍트 착용 후 통신교환.
네, 그렇게 하면 진화거든요.
전기. 잠깐만. 델빌 나왔네요.
아! 델빌이 뭐야?
델빌.
네, 마지막 전설 포켓몬.
네.
자, 아, 전양띠!
나와봐, 토끼야. 야!
자,
아!
뭐 나왔어?
라이코?
아, 나이스. 저 뽑는다. 자, 뽑습니다.
뽑아.
자, 풀. 오! 나이스. 오!
뭐 나왔는데?
나이스. 오! 나이스.
뭐 나왔냐고. 뭐 어?
아, 조용히 하세요. 자, 드래곤 교통 땅 중에서 가요. 아유, 김어띠. 아! <laughs> 민영.
민용? 아하.
자, 전기 엑스파와. 와, 메탕!
메타몽?
메탕, 메탕.
아, 메탕. 아.
전설 포켓몬 갑니다.
네.
아, 김어띠! 스이쿤. 아,
아, 야, 뭐뭐 나왔어, 너 이거 세 개.
뭐야, 이거 용합.
야, 너 이거 세 개 뭐 나왔냐고?
이상해 씨, 팽도리, 파이리, 민용, 메탕, 스이쿤 나왔습니다. 할 수도 있어.
아하.
자, 이제 진화시킵시다.
네.
아! 아, 선생님 죄송해요.
왜요?
그 포켓몬 한 마리, 전설 포켓몬 레벨 60, 71만 찍으세요. 1, 2만, 1원만 하세요, 1원만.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매번 실수하시네요.
어라? 파이리의 상태가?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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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세상에서 가장 무거워.
아,
아, 또 저기 그러죠. 이상하게. 이상하게 하수. 아, 이상하게. 네. 나 이거 좋아. 다시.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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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자, 아, 천양이 적다.
맞아.
아니, 저번 주에 아니, 저번 주에 영어 저기 하나씩. 그래서 힘들어요. 형 어떻게 하세요? 근데 그 애플 킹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애플 킹 중간 가지고. 이상이 생각 공개 많네. 아, 진짜? 멋있었나? 아, 아, 빨리 다
이거 우리
모르죠, 아, 저는 불안한데요.
제가
네, 지금 불안해. 아, 잘 지내나? 아, 여기 지금 창이 유튜브 시청을 자, 다시. 자, 진짜 이거 지금 알겠습니다. 아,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따라하지. 아, 나 안 돼. 아, 좀 주세요. 아,
알았어요.
오케이. 어, 다시. 야, 개발 시장이야. 아니, 그럼 하세요. 야, 그런 거 같아. 그럼 하지 마. 아니, 80, 70, 70, 70, 70, 하나 못 받는. 그죠? 자,
너 뭐냐?
오, 이거 제가 지금 네, 진짜 와, 진짜 쟤는 아니, 진짜 이거 몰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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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저희 뭐지? 그거 어디로 그 배고파가지고 바로 먹어요. 그 제가 저희 저희 아, 진짜 너무 좋아. 아니, 거기 너무 좋다. 이거 어디야? 하에서 넘어서 나한테. 어? 그리고 피해서 너무 좋아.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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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거는 욕하지 마세요. 아, 진짜, 이런 거. 아, 진짜, 저, 진짜, 진짜, 유튜브 욕하지 마세요. 있어요, 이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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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야? 뭐야? 아, 자, 신경, 아우죠. 아, 이건 유튜브. 이런 거 때문에 거의 이제 빨리 가는 거죠. 좋았어요. 52. 52 맞지? 아, 저는 이제 제가 영상 링크는 안 올려요. 제가 지금 다운 링크는 안 올립니다. 왜냐면, 올릴 필요 없죠? 아, 왜 잠깐만요. 아, 먹었어요? 좋은 좀 보요. 뭐야? 뭔가요?
아,
네, 지금 뭔가요? 아니, 이거 신경요. 아, 지금 아니야. 아, 아, 진짜 그래.
그냥.
야, 아, 뭐 하는 거죠?
알았어요, 이러세요.
무슨 거? 아죠?
네. 아니, 뭐, 아니요. 네. 아니, 그냥 뭐, 돌린다, 그러지 말고. 네. 뭐가요? 그런 거 맞아요. 자, 돌리고요. 아, 괜찮네요.
재밌다.
랩 몇이야 지금? 56, 57, 58, 59, 60. 자, 다 했습니다. 자, 이제 살 거 사시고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아니 저기요, 인간적으로 저 아무것도 못 사는데 님은 사지 마세요.
아, 싫어요. 이게 그러면 이게 이제 럭키 배틀이죠.
아니 안 사고, 아니 안 사고 합시다.
예?
예? 없어요 아무것도 저는.
아, 뭐 어쩌라고요, 저거.
와, 인성 진짜 안 좋으시다.
아, 뭐, 저거 어떡하라고, 근데.
아니 그리고 무슨 소환기를 일반 교환권으로 해놨어.
아우, 제 맘이에요.
아 진짜 이거 조작 같다니까 진짜로.
자, 일단은 저는 먹다 남은 사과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올 수가 있냐고. 이거 조작이야. 아.
이거랑 명중령 상승 살까요? 뭐 살까요?
조작하니까 좋으세요? 조작하니까 좋으세요 진호님?
사과 하나 더 삽시다. 사과 2개 삽시다. 사과 2개 사서 우리 전설의 포켓몬이 기술이, 아, 저희님 킬 좀 한번 해주세요.
네.
킬 빈진을 좀 해주세요.
키, 뭐 니 아이디 쓰고 키 쓰면 돼?
킬하고 제 닉네임. 아, 감사합니다.
죽으세요.
잠시만요. 먹다 남은 사과 하나 사줬네. 형 먹었지?
근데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올 수가 있지?
아, 먹이지 말라고? 걔한테? 그러면은, 만난형 말고, 공속이 누가 제일 빠르지? 잠시만요. 님 한 개도 안 나왔어요?
난 아무것도 못 사 지금.
리자몽이 제일 빠르니까 일단은, 리자몽한테 이거 걸고, 먹다 남은 거 걸고,
아, 저 여기 경기장 가는 길 어디예요?
아직 기다리세요. 저 아직 다 안 했어요. 그리고, 10개 있으니까, 10개로 기력의 조각 하나 사주고, 기력의 조각.
왜 그러세요 또? 이상하다 말하면 말 버릇 보세요.
차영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 다음에 5개로, 아, 상처약 삽시다. 하지 마세요. 님 지금 게임 모드 껐죠?
네.
갑시다. 다 했어요, 저.
예?
갑시다! 띵, 띵, 띠리링.
게임 모드 껐나? 안 껐네.
자, 생방입니다. 자! 이거 누르면 돼. 헉! 김어디.
뭐야? 어? 어.
자, 천양 vs 진호. 갑니다. 자, 2회차죠?
예? 예? 어? 야, 나 콧뿌리 이거 진화 안 시킨 것 같은데?
아!
어.
킬 치세요.
예?
킬 치세요.
<laughs> 예.
아, 잘 시키고 오세요. 진짜 개 때리고 싶다니까요, 저럴 때마다. 왜 그러는지 이해가 안 돼요, 진짜.
아, 저 그냥 콧뿌리로 할래요.
아니, 안 돼. 이거 빨리 하세요. 하셔야지 진짜 세요. 안 하시면 너무 약해요.
예.
여기 하세요, 오세요.
왜 그러세요? 와, 개멋있다. 불말이다.
가자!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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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갑시다. 저 주세요.
아니, 교환해야 돼요.
네, 저 주세요.
저 주시고 뭐랑 그래야 될까? 다들?
아무나 일단 해. 누구요?
한다.
니 그냥 내가 얘 쓸래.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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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프리 뮤직. 오, 갑시다.
저 옛날에 제가 얘 쓰면 안 돼요? 님이 걔 쓰세요.
아, 빨리 주세요.
<laughs>
그냥 이게 뭐 있어요, 형? 지나면.
나 원래 코프리 진화 나 처음 본다.
가자! 갑시다. 이거 했어, 형? 포켓몬 회복하세요.
오, 코프리 진짜 못생겼다.
좋았어요. 자, 이제 시작합니다. 진화 때문에 교환하는 거예요. 자, 차장님 준비되셨죠?
아니, 안 됐어요.
자, 그래도 형 때문에 내가 별로 안 샀어, 아이템.
가자! 가자! 가자!
자, 준비! 하나, 둘, 셋! 기모티!
야, 기모티!
와, 처음부터 전세 포켓몬이야? 개무섭네. 오케이. 잠재워! 세걸! 넌 저기야!
아, 잠깐만.
아들아, 파파!
라이거! 너로 정했다!
오우씨. 오자꾸야? 좋았어.
아씨. 저거 잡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뭐야? 간다, 드래곤! 뭐야? 뭐야, 뭐 맞춘 거야?
스톤 했지.
뭐야? 아, 사기잖아!
무거워!
개세네?
거대고
간다! 아메모!
잠깐만.
죽방!
도대!
죽방!
고기! 잠깐만, 여기서.
오케이. 좋아. 와, 나이스! 4레벨 박치기!
잠깐만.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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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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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와!
야, 근데 쟤가 너무 센데 쟤 상성이 없어 지금 나한테.
4레벨 박치기! 뭐 없어요. 오! 헤어드사.
오.
헤어드사. 헤어드사.
오케이.
하트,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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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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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좋았어요. 수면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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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가라! 2판 4판 태클!
아, 이거 또 쳐맞았네.
자, 오! 나이스! 기보고! 와!
와!
솔라빔!
아,
아, 솔라빔 지렸고요.
아, 조졌다.
와, 솔라빔! 야, 잠재우고 솔라빔 레전드다. 좋아. 와, 헬가 개조그매. 하이로 펌파!
아, 너무 세다. 졌다, 이것도. 아.
소금물! 와, 소금물 나이스! 여기서 바로 오버라사마 하나! 용의 분노! 뭐야? 회복하셨어요?
아니요?
회복하셨네. 나이스 이군! 아, 원래 안 되는데 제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뭐가 안 돼요?
아, 하이드로 펌퍼! 좀 상당할 게 없네. 아, 이거. 나이스. 하나! 수면가루! 잠재워라, 라이코! 아,
빗나갔고. 뭐야, 방금 뭐야?
수면가루! 나이스!
아,
가자! 2848! 솔라빔 그 보고 간다! 솔라빔!
아,
헤드샷. 와, 제대로 그냥 꽂혔네요. 예.
망했다. 솔라빔 완전 당했다.
네, 수면가루? 한번 주무세요! 간다, 솔라! <laughs> 기보구!
그걸 막을 게 없어, 지금.
솔라빔!
수면가루 맞으면 무조건 맞아야 돼, 지금.
솔라빔! 갑니다. 꽃니 댄스! 꽃니 댄스!
아,
아, 천양님. 자고 계시네? 꽃니 댄스!
졌어요. 예. 아, 진짜 짜증난다. 아,
너무 잘한다, 진짜, 진호. 사장님.
아, 완전 그거 진짜 수면가루에 제대로 당했네.
아니, 아이템 한 개도 안 썼어요, 저.
난 하나도 없었어, 아이템이.
아, 저도 아예 한 개도 안 썼어요, 저는.
아, 알았어, 알았어.
와, 진짜 너무 못하신다. 사장님.
네?
왜 이렇게 못하세요?
아니, 이거 진짜 내가 뭘 왜 지는지 모르겠어, 진짜.
예? <laughs>
야, 근데 걔 누구야?
누구요?
네가 항상 내가 할 때 상대한테 모르는 포켓몬 하나씩 가지고 있어. 걔 누구야, 방금?
얘요?
얘 걔 뭐야, 도대체?
몰라요.
얘 속성이 뭐야?
속성, 얘는 에스퍼요.
아, 에스퍼야. 아, 전기가. 아, 전기가 아니구나.
에스퍼랑 땅. 예. 위용. 자, 하여튼.
걔가 오졌어, 걔가 진짜.
아, 근데 오늘 캐리는 솔직히 이상할 거 아닙니까?
아, 그거 맞지. 근데 수면가루가 좀 셌어.
예. 수면거나 솔라빔. 이상현 씨 누가 안 좋대. 개 좋구먼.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제가 하겠습니다.
네, 아, 다음 주에 한번 더 도전해보자.
아니요. 다른 사람 이기고 오세요.
다른 사람은 다 이겨요.
아, 그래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천양형하고 포켓몬 럭키배틀 진행해봤는데, 오늘 나선형 럭키블럭 신기한 럭키블럭도 까보고, 천양형하고 재밌게 배틀 했지만 제가 또 이겼네요. 자, 이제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좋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천양님 유튜브에서도 좋아요, 구독, 댓글, 좋아요, 구독, 댓글, 좋구대 한 번씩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여튼 이걸로써 포켓몬 럭키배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뿅!
영.